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삼 일째 이제 부산, 대구 이렇게 전라도 오다 보니까 목이 좀 쉬었습니다. 여러분 조금 어색하더라도 이해를 하십시오. 저는 이곳 광주에 오늘까지 여섯 번째 옵니다. 근데 이 광주가 옛날에 우리가 뭐 독재시대 때 광주는 너무나 발전이 안 되었다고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제가 이제 낮에 와서 이 광주를 보니까, 광주시청을 보니까 서울시청보다 더 좋아요. 이렇게 국가 예산이 광주에도 굉장히 많이 투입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저는 여성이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을 과반이 남성과 여성이 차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여성은 아이를 낳아서 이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는 자녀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 전라도에 저는 이분의 아까 왔던 그 고세진 박사님 때문에 알게 됐는데, 여기 논개 있지 않습니까? 논개. 여러분, 논개가 전라도인데 그 논개 성씨가 주시더라고요. 주논개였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자부심을 가졌습니다. 아, 주논개 후예가 여기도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주논개가 그 아버지가 성씨하고 이름이 주달문이더라고요. 근데 저희 아버지 이름이 주달용이에요. 아, 그런데 여러분, 제가 꿈을 꿨습니다. 이 시민운동을 하기 전에 꿈을 꿨는데 저희 집이 초가집이었어요, 시골에. 근데 그 초가집에 태극기가 쭉 꼽혀 있었어요. 그 꿈을 꾸고 제가 이 시민운동에 나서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 대한민국은 위대한 나라입니다. 감히 저 북한이나 공산주의자한테 우리가 밀릴 나라가 절대 아닙니다. 그것은 왜 그러냐? 우리 대한민국 여성이 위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국가가 위기 때, 임진왜란 때 남한산성에서 여러분 돌멩이를 행주치마에 담고 외적을 물리친 누굽니까? 남성입니까? 여성입니까? 여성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대한민국 이 삼일절 운동회 때, 삼일절 운동 여기에 일으킨 유관순 누나가 남자입니까? 여자입니까? 여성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또 근대 역사에 와서 여성이, 위대한 여성이 박순천 여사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여성은 위대한 힘을 국가가 위기 때마다 발휘해왔습니다. 그런데 우리 여성들이 침묵해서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전라도 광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여성 여러분, 여러분들의 선조는 대한민국이 위기고 조선이 위기일 때 그렇게 앞장서서 일본 왜적을 물리치고 농계는 일본 왜장을 끌어안고 강물에 빠졌습니다. 여러분, 이런 여성의 위대한 힘을 우리가 반드시 삼월 일일은 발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여성이 없으면 그 국가는 안 됩니다. 여성은 자녀를 낳아서 국가를 유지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의 저 문재인 정권, 그 정권에 가장 악질적으로 싸우고 있는 정신대 윤미향과 제가 맞서 십삼 년째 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윤미향이는 국가 예산을 수십억을 받아먹었습니다. 근데 저희 같은 사람은 국가의 단돈 일 원도 갖다 쓰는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누가 국가를 위해서 애국 활동을 한다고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좌파들은 양심이 없고 국가 돈을 마구잡이로 써서 국가 부채를 산더미같이 지어놓은 저 문재인 정권을 반드시 내보내야 됩니다. 이번에 반드시 정권 교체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 문재인이가 국가 세금을 국민이 무서운 줄 모르고 마음대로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돈은 결국은 여기 계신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다 갚아야 될 돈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전라도 시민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몇백만 원씩 준다고 이걸 기뻐했어야 되겠습니까? 이거 쓰는 만큼 여러분들의 자녀는, 여러분들의 손자는 결국은 그 고통을 다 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이 시골에, 전라도에 이렇게 잘 사는 나라, 여러분 북한을 비교해 보십시오. 북한에 지금 밥이 없어서 굶고 있습니다. 우리는 배가 너무 불러서 진짜 다이어트 하지 않습니까? 이런 나라 딱 비교하면 그게 딱 드러나는데 왜 전라도 분들은 왜 그렇게 자유우파, 여러분 저 이 건물에 대한민국이 무너져서 석유를 수입할 수 없으면 저 엘리베이터 없이 걸어 다녀야 됩니다.
나라가 무너지면, 베네수엘라 같이 되면 가장 고통받는 것은 여성과 노약자들입니다. 이 여성들이 결국은 다른 나라에 가서 몸을 팔아서 먹고 살아야 되는 그런 처지를 하기 전에 우리는 반드시 이 나라를 막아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희들이 목숨 걸고 투쟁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모두가 다 애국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 존경합니다. 여기 전라도 분 한 분이 저 대한민국 경기도 수도 서울에 천명 만명과 맞먹습니다, 여러분. 저는 전라도 분을 굉장히 존경합니다. 서울에 우리 그 이천십구 년 팔월 십오일 대회할 때 전라도 분을 항상 맨 앞에 앉힙니다. 왜? 새벽 세 시에 일어나서 그 차를 운행하고 오누면 여러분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전라도 분들이 이렇게 애국자가 많다는 거 제가 이천십구 년 광화문 광장에서 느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은 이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에 전라도에 여러분들이 이웃을 깨워주십시오. 여러분들이 깨우고 여러분들이 이 문자를 날리면 그만큼 애국하는 길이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대한민국 여성은 위대합니다. 삼월 일일 광화문 광장에 모입시다.
모입시다.
우리 자녀 손자를 위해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킵시다.
지킵시다.
그래서 반드시 이 주사파를 청산하고 여러분과 우리 모두야 우리 손자들에게 자유를 줄 수 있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만듭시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주옥순.